그건 그래.
어.
왜?
응?
응? 아, 누가, 아, 네, 네, 네.
응?
바로 갈까요?
올라갈게요.
네.
네.
고고.
써라.
제 보라색.
어? 어, 왼쪽에 불 뿜는 용.
사금. 물고기 두 마리.
나반.
사금 나간.
하나 계단. 그냥 물고기.
하나는
밑에 물고기 못 봤는데?
그냥
그냥 물고기.
그냥 물고기.
그냥 물고기?
아,
개금이었을걸? 그죠? 아마.
에,
하나 남는 거 반 넣고 금 넣고 나머지 하나 넣으면 돼요.
아,
계단에.
아, 그래, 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계단 맨 마지막에 넣어요, 계단.
네, 오케이, 오케이.
네.
아니, 뭐야, 이거. 사망 열렸고,
사망 열렸어요.
리본도 나오고,
아,
이건 더럽게 아프고,
리븐 잡았고.
어디?
나무
열렸나요?
나무
열렸어요.
나무 열렸어요, 나무.
열려요.
방금.
기사 계단이요.
당근을 나무 박으세요.
네, 나무 바로 넣었어요. 아, 나와.
뭐야, 사라졌어.
나왔다. 한 방에 누가 죽이셨어.
속도세의 힘입니다.
방금총.
헌터구나.
내 카운터도 속독 먹어야 되는데.
나무 넣었습니다.
아유, 가려. 안 보여.
아, 또, 골쟁이. 어이, 살릴게요.
아, 왜?
살릴게,
몰랐어요,
세죠.
아이고, 이거 다침인데?
마이크 쓰고 있어요.
어디요? 주워주세요, 그거 정. 어디 열렸어요?
계단 열렸어요, 계단 열렸어요.
금안형이요?
계단 열렸고 계단 기사요.
금안형 어디?
기사가 이번에 두 개 나와요.
그마냥,
그만형 사막.
아,
지금 계단 열렸대.
계단이요, 계단, 계단, 계단.
계단 열렸어요, 계단.
계단 열렸대.
근데 다이.
뭐야.
잘 보졌나?
오케이. 갈 꽂았는데 잡았.
넣었어요.
네.
남은 게 이제 사망이네. 사망 남았네.
이게 언제 나오냐, 나왔다.
영어 1등 했어? 어.
어디 열렸죠?
사막 열렸어요.
사망 열렸어요.
사막.
그리고 사막에 넣으시면 돼요.
네.
노노기리님 여기
어.
기사 다 나왔을 거고.
기사 다 나왔어요. 어.
기사 아직 못 잡으시는 분.
계단, 계단, 계단.
오케이, 오케이, 잡았어요, 잡았어요.
오케이. 어.
오케이, 끝났고.
예, 정화해.
다시 발판. 뒤에 잡목 처리해주세요.
보통 소송 쉽게
발판.
아, 저 이게 좀 안 넘어졌지.
나오니까.
노노기리님 나무 쪽에 좀 계셔요. 노노기리님.
쟤는 왜 자꾸 저기서 나와?
뒤에 잡목 처리해주세요.
치고
어, 새 한 마리가 앉아 있는데 왼쪽을 보고 있어요. 나무까지 없어요.
나,
나무새, 나무새.
응?
4반. 새가 왼쪽으로 날고 있어요.
나금 하나 계단.
사반 나무.
나머지는 뭐 상관없고. 예, 방패.
리븐의 눈, 사막의 리븐의 눈이요.
아니요, 저거 아니에요.
아, 저거 아니에요.
저거 아니에요.
아, 이거 아니에요?
저거 예전 거, 예전 거.
아니, 사막 또 열렸어요. 사막 또 열렸어요.
아,
저거는 그냥 버려야 돼. <laughs> 괜히 엇갈려. 저번 거. 사이언 나오고,
잘했네, 정말.
이건 잘랐고, 계단 열려요.
오케이. 계단 열렸어요.
계단이 열렸어요.
립,
기사 계단.
기사도 계단이요.
기사 계단.
네.
아, 나무? 나무 나무에 넣을게요. 정화해라.
응.
나무 정화했습니다.
네.
왜 안 죽니, 너? 됐어. 어디 열렸네.
나무 열렸어요, 나무.
나무야?
네.
사막기사, 사막기사.
사막 기사. 제가 죽일게요.
마지막에 남는 금, 금,
제일 영어 1등 했대.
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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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막. 어?
금 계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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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계단.
아니요, 사반이에요, 사반.
계단 와요, 계단.
위에 거랑 헷갈려. 위에 거 보면.
이제 사막 남았어요.
태초다.
문 열린 게, 사막 열렸네.
사막 열렸어요. 사막 열렸어요.
사막 열렸고 기사 다음
사막으로 와주세요, 너는.
노노리님 반대편, 반대편. 거기 계단이.
네, 사막, 사막. 네, 사막.
기사 넣어도 돼요, 기사.
기사 닫아.
기사, 기사.
다 나오고. 자.
됐어. 기사 잡았어요. 문 좀,
여기 박으시면 돼요, 오케이.
네. 다시 발판.
다시 발판.
뒤에 잡몹 좀 처리해주세요.
아, 쟤 또 나와, 이거는.
그 문은 막 랜덤이긴 한데, 열리는 건.
아, 다 됐네?
아, 발판, 발판, 또 발판, 또 발판.
발판, 발판.
어디가? 발판 밟으라고요, 아저씨.
어, 물고기 한 마리가 위에 있어요.
<laughs> 왜 멍 때리고 있어?
위에 있다고 어디 보고 있어요?
오른쪽 아래.
사반. 그 용이 오른쪽으로 불 뿜고 있어요.
나금. 하나 계단.
오케이.
창등용, 창등용.
산등용?
창든용.
계단, 계단.
발판 다 안 밟아서 안 보여, 이건.
오케이, 오케이.
아, 봤어.
봤어, 봤어, 봤어. 창든용이라며.
네, 창등용.
사반 나무 계단.
나무 열렸어요, 나무.
그 나무 열렸어요, 나무.
남을 열렸고,
불안하시면 계단 마지막으로 오세요.
<laughs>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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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확실히 받긴 봤는데, 마지막까지 왔는데.
아, 저 고블린.
파이팅.
어우, 야, 잠깐만.
뭐야, 뭐야, 뭐야.
신전 열려요? 아니, 계단.
기사, 기사.
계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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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계단.
계단 기사.
계단 기사고.
기사도 계단.
그만영.
그마냥이요? 일단 계단 쪽으로 오세요. 네, 계단 쪽으로.
나무네.
나무에 나무.
나무 박으시면.
밀지 마. 밀지 마.
그거, 왼클릭하면 싸져요. 죽여요, 그냥. 나무에 박으시면 되고.
넣었어요.
네.
네.
시간 되나?
되지 않을까?
어디 열렸나요?
사막 열렸어요.
사막.
사막.
나무 리본.
나무 기사.
계단도 기사요.
네, 두 개 나와요, 이제 두 개 나와요.
계단 기사.
아, 나 왜 이렇게 죽어?
계단 도와주세요. 계단 도와주세요.
네, 왔어요, 왔어요.
네, 잡았어요. 감사합니다.
아, 못 죽는데. 또 넣고까지. 아.
빠르게 컷.
사막, 사막, 사막 남았네.
나무 열렸어요, 나무.
나무 열렸어요, 나무.
나무 열렸어요, 나무. 이제 사막 내시면 돼요.
나무 열렸고 사막이에요.
하나 남았죠?
네, 마지막이요.
네. 기사 다 나와요, 기사.
이렇게 잡았다. 계단 컷.
신장 기사 잘랐고.
사막 전화습니다.
깼다.
네.
깼다.
자, 아, 약속 전에 말하는 뭐야.
끝.
아.
아, 진짜 신발은 진짜 안 나오네.
근데 나 왜 무기만 줘? <laughs>
그러니까 저도 무기만 줘요.
이거 먹으려고.
저는 지금 방어구만 주는데.
아, 왜 그러냐. <laughs>
방어 필요한데.
저 지금 다이진 타이탄 표지 끼고 있어요, 지금. <laughs> 큰일 났다.
집도.
부서지기 직전.
저희 이제 집 속으로 할 거죠?
부서진 거.
집속을 할까요?
네.